대면 수업이 본격적으로 활성화됨에 따라 중앙도서관을 이용하는 학생들이 많아졌습니다. 도서대출이나 열람실 운영 외에도 도서관에서 진행하는 서비스가 다양한데요. 도서관에서 제공하는 여러 가지 서비스를 자세히 알아보고 변경된 운영사항에 대해서도 살펴보겠습니다. 중앙도서관은 자료 이용과 시설 이용에 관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료 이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업무 시간 외 대출 신청 서비스입니다. 신청 기간은 주중의 경우 대출 희망일 하루 전부터 당일 오후 다섯 시까지이며 주말에는 금요일 오후 다섯 시까지 신청해야 합니다. 도서관 홈페이지 로그인 후 검색한 자료 중 도서 상태가 대출 가능인 자료를 클릭하여 서비스 신청이 가능합니다. 인당 최대 다섯 권까지 가능하며 도서관 엘 층 주출 입구에 위치한 무인 도서 대출기에서 수령 가능합니다. 대출 신청 서비스보다 방문 이용자의 대출 처리가 우선시돼 대출 신청이 취소될 수 있다는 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타대학 자료대출 서비스입니다. 우리 도서관에서 소장하고 있지 않은 대출 가능 단행본 자료를 상호대차 협약기관에서 대출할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우리 대학은 현재 서울 동북부 사립대학교 도서관 협의회에 속해 있으며 해당 협의회에 가입되어 있는 총 열한 곳의 대학에서 도서 대출이 가능합니다. 본인이 직접 신청하거나 사서대행 신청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직접 신청 시 신청한 도서를 수령하기 위해 타대학 도서관에 직접 방문하여 수령해야 합니다. 사서대행 신청의 경우 우리 대학 자연과학 자료실에서 수령 가능하며 수령 시 대출 서비스 이용 요금으로 왕복 배송비 오천 원을 지불해야 합니다. 대학당 최대 세 권 대출이 가능하며 대출 기간은 대출을 처리한 날로부터 십오 일입니다. 다음은 원문 복사 서비스입니다. 우리 도서관에서 소장하고 있지 않은 국내 및 국외 학술지나 학위 논문, 단행본 일부를 소장기관에 직접 가지 않고 우편이나 팩스, 전자전송 등으로 받아볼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신청 방법은 마찬가지로 직접 신청이나 사서대행 신청이 가능하며 자세한 신청 방법은 홈페이지를 참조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학교 도서관에 원하는 자료가 없을 시 희망도서 신청도 가능합니다. 중앙도서관 희망도서 신청에서 도서구매 지원 서비스를 클릭하여 희망도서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구입 희망도서를 검색할 수 없는 경우 직접 입력 화면으로 이동하여 신청할 수 있습니다. 전자자료 서비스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국내와 국외 각각 네 곳의 전자도서관에서 이북을 무료로 열람할 수 있으며 국내 이북의 경우 스마트폰과 태블릿 피씨에서도 해당 전자도서관 앱을 다운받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이러닝 학습 사이트에서 해커스 외국어, 공무원, 취업공부, 자격증 최신 온라인 강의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시설 이용 서비스로는 타기관 열람 의뢰서 발급이 있습니다. 타대학 도서관을 직접 방문하여 자료를 이용하기를 원하는 이용자는 타대학 도서관 열람의뢰 신청서를 작성한 후 출력하여 타대학 도서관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타대학 도서관 방문 시에는 학생증과 함께 온라인으로 발급받은 열람 의뢰서를 지참해야 입장할 수 있습니다. 복사, 인쇄, 팩스 서비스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복사와 인쇄의 경우 중앙도서관 내 자료실과 오픈 열람실에 설치된 복합기를 도서관 개관 시간 내에 이용할 수 있습니다. 팩스와 스캔은 인문과학 자료실 데스크에서 도서관 자료실 개관 시간 내에 한하여 이용 가능합니다. 우리 도서관에서는 거리두기 완화와 더불어 도서관 이용 증가에 따라 학습 불편을 해소하고자 자료실 및 열람실의 운영사항 또한 변경했습니다. 대상 공간은 자연인문과학자료실과 제일에서 삼 자유열람실로 이용 가능 좌석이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로 확대됐습니다. 자연인문과학자료실의 운영시간은 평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열 시까지이며 토요일의 경우 오전 아홉 시에서 오후 열두 시까지 단축 운영됩니다. 일요일과 공휴일에는 운영하지 않습니다. 자유열람실의 경우 평일, 주말, 공휴일 모두 오전 여덟 시에서 오후 열한 시까지입니다. 멀티미디어존이나 집현존과 같은 밀폐 장소는 기존과 같이 운영하지 않습니다. 중앙도서관의 다양한 서비스와 변경된 운영사항을 알아봤습니다. 서비스가 다양하게 존재하는 만큼 우리 학우들이 해당 서비스들을 잘 활용하여 알차고 보람찬 대학생활을 할 수 있길 기대합니다. 지금까지 KWBC 김대일입니다.